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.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. 히브리서 6장 3절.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일은 한번 비춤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히브리서 6장 4절 5절. 이 말씀은 우리의 거듭남을 달리 표현하신 말씀입니다. 그런데 바로 이어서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. 히브리서 6장 6절. 이 말씀은 거듭난 사람이 계속 죄를 짓는 것은 타락한 상태라는 말씀입니다. 이런 자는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즉 교회를 다녀도 구제불능이라는 말입니다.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었는데도 그런 자가 되었으니 이런 자를 거룩하게 할 또 다른 십자가는 없기 때문입니다. 즉 가짜 복음이 이런 사람을 만들어서 기독교가 타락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대다수의 이런 기독교를 향하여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모든 나라를 그 음행 타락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. 요한계시록 14장 8절. 한마디로 죄를 지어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오류를 진리라고 가르치는 기독교의 타락입니다. 성경은 계속하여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. 히브리서 6장 7절 8절. 그렇습니다. 거듭남이 구원의 전부가 아닙니다. 즉 거듭나지 못해도 구원을 못 받지만 거듭나도 타락의 길은 널려 있습니다. 즉 거듭남이 죄를 못 짓게 하는 게 아니고 의를 사모하고 좋아하고 기뻐하게 마음의 변화, 즉 본성의 변화가 일어남이며 거듭난 사람도 여전히 죄, 타락을 질 수도 있고 또는 의롭게 될 수도 있고 그런 선택의 사람임을 알아야 합니다. 무엇이 달라졌다고요? 의에 주리고 목마름이 마음에 생겼을 뿐이라는 것입니다. 악한 생각은요? 여전히 있습니다. 믿음으로 이것을 본인이 억제해야 합니다. 그것이 자신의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. 즉 하나님을 향해 끊임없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예수님을 모시는 일을 멈추지 못하게 하는 게 자아가 있기 때문입니다. 즉 하나님께서 자아를 거듭날 때 제거해 주시면 더 이상 믿음이 필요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. 즉 로봇과 같이 된 것입니다. 그러므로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서 자아를 정복해야 할 부분인 것입니다. 즉 하나님께서 강제로 우리 자아를 없애버리지 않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제공, 성령 선물해 주심이 거듭난 상태인 것입니다. 그래서 조사심판이 있는 것입니다. 알자. 힘써. 여호와를 알자.
샬롬.